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코스만 경사로의 지게차 고무 차량 진입판 농사이즈입니다. 아니, 올라가세요. 지게차 고무 차량 진입판 경사로는 지게차가 단차가 있는 곳을 안전하게 오르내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고무 차량 진입판입니다. 코스만 경사로 개발 제품입니다. 다양한 종류와 규격이 있으며 용도와 환경에 따라 적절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게차 고무 차량 진입판 농사이즈 네. 종류 및 규격. 세로길이 1,300, 1,500, 2 2,500, 3,000원 제도 제작 가능합니다. 깨지지 않고 파손 없는 고무차량 진입판 농사이즈 지게차 경사로 진입판 고무차량 진입판 설치는 고정식으로 설치되는 경사로로 주로 물류센터, 물류창고나 공장 공사현장, 산업현장 등에서 사용됩니다. 경고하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대형지게차도 안전하게 통행할 수 있습니다. 경사 각도 및 길이 지게차의 등판 능력과 작업 환경을 고려하여 적절한 경사 각도와 길이를 선택해야 합니다. 경사 각도는 잎식 지게차는 5도, 6도, 좌식 지게차는 6도에서 9도 정도를 추천드립니다. 경사로의 길이가 어느 정도 길어야 완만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지게차 무게 중심이 뒤쪽에 있어 경사로가 가파르면 바퀴가 헛도는 일이 생겨 올라갈 수 없습니다. 하중 지지 능력. 지게차와 화물의 무게를 안전하게 지지할 수 있는 하중 지지 능력을 갖춘 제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재질 및내구성 아니, 올라가세요. 고무 재질은 미끄럼 방지 효과가 뛰어나고 내구성이 우수하여 안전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깨지지 않고 파손없는 고무 차량 진입판입니다. 고무 차량 진입판 설치 및 지게차 이동의 편의성. 고무 차량 진입판 설치 및 지게차 이동이 용이한 제품을 선택하면 작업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지게차 고무 경사로 관련 정보 검색 방법. 인터넷 검색 엔진에서 지게차 고무경사로 지게차경사로 고무차량 진입한 코스만경사로 코스만진입한 등의 키워드로 검색하면 다양한 제품 정보를 아니, 찾을 수 올라가세요. 있습니다. 지게차 경사로 전문 시공업체에 문의하여 상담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지게차 경사로 전문기업 코스만경사로 상담문의 전화는 010-5664-3640 지게차 고무경사로를 선택할 때는 안전성을 최우선으로 고려하고 네. 작업 환경과 지게차의 특성에 맞는 제품을 네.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그래도 올라가세요.